안녕하세요, 다마마입니다. 12월의 첫 번째 판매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그럼요, 본격적으로 판매 영상 이제 뭐 이것도 판매지긴 하지만 들어가기 이전에 제가요 특가로 판매하는 거 먼저 두 가지만 소개를 할게요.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편하게 키우실 수 있는 거 소개할게요. 제가 이 햇살 돌기 마리아 금이라고요. 얘는 그냥 일반 돌기 마리아 금도 아니고 햇살 만드신 농장에서 이렇게 붙여주셨는데 이거 모주를 제가 옆에 참조해 드릴게요. 이 원래 판매가는 물론 이거보다 훨씬 큰 게 뭐 10만원짜리도 있고 하긴 하지만 이런 아이들은 포스 따라서 이제 가격이 결정이 되는데 이거 원래 10만원에 판매를 하려고 가지고 왔어요. 근데 지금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제가 좀 덜 마진을 좀 확 줄여갖고 그냥 이렇게 8만원에 판매하려고 지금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고 있다 합니다. 네, 요거 돌기 햇살 돌기 마리아금 포트 크지 않아요. 7.5cm 포트고요. 얘 뭐 10cm, 15cm 포트에 있는 것도 아, 5cm예요?
5cm 아니에요?
그러네요. 죄송해요. 5cm네요. <laughs> 얘가 7.5cm구나. 아유, 5cm 포트예요. 죄송해요. 5cm 포트고요. 얘보다 훨씬 더 커. 10cm, 15cm에도 가격은 싼 것도 많지만 여러분들 인물 보고 결정해 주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요. 얘 저기 한참 이제 핫한 에뜨리얼 말간이라는 거거든요. 근데 초보자분들은 잘 이거 모르세요. 근데 초보자분들만 또 제 영상을 접하시는 게 아니라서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거예요. 이게 가격이 5만원 판매하려고 했던 거 이제 따로 뭐 할인합니다 이런 거는 안 넣을 거예요. 그냥 제가 요거는 4만원에 여러분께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판매 시작하겠습니다. 요거 슈퍼 미니마라고 하는 건데요. 여러분들 보시면 얘가 지금 핑크색으로 물들어요. 지금 얘는 제가 가지고 있는 애들 중에서 제일 물이 덜 든 애고, 보시면 목대가 제가 하나 뽑아 볼게요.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때는 이렇게 한두 짜리는 안 가요. 군생으로 가요. 2두 이상, 3두 이상이 갈 거고요. 제가 이렇게 뽑아 드려 오면은 목대가 엄청나다는 거죠. 근데 저 목대 정리는, 이거 하엽 정리는 못 해 보내드리고요. 뽑아서만 보내드려요. 보세요. 이렇게 목대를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요거 이제 5,000원에 제가 판매해요. 1두는 안 가고요. 최소 2두 이상. 그리고 이렇게 지금 자구를 잘 달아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져다가 이런 아이는 안 보내드려요. 이런 애들은 빼고 안 보내드리고 2두 이상만 보내드리는데, 보시면 다 목대는 이렇게 굵게 가지고 있다는 거. 이거 뭐 봄에 들어와, 작년에 들어와 갖고 1년 내에 제가 품고 있던 아이예요. 운이 좋으시면 이런 아이도 갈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거 주세요 하고 하면 저 잊어버려요. 그래서 랜덤으로 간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번에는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를 좀 해드릴까 하는 생각에, 여러분들 왜 그 있잖아요. 마커스 막 큰다 그래서 마커스가 요렇게는 자라기가 정말 힘들어요. 그럼 얘가 이렇게 자랐겠냐? 그게 아니라 진짜 말 그대로 막 큰 애를 잘라갖고 제가 이렇게 뿌리를 내렸어요. 뿌리를 내려서 이거 보여주시는 거죠, 아드님? 요거요. 여름 내 밖에 노숙장에서 이렇게 뿌리 내려서 달달달 달궈 놓은 아이예요. 그래서 이번에 5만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5개 정도 해야 예쁘더라고요. 화분을 보내드린다는 건 아니고요. 마커스 이렇게 다 따로따로예요. 다 따로따로인 아이들 5송아리씩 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요거는 이제 사은품이면 사은품이죠. 제가 뿌리 내려서 이제 이런 식으로 심어서 보시면 예뻐요. 그리고 마커스는 가능하면 작은 화분에, 그렇게 해서 뭐 아무것도 섞지 마시고 건달토로만, 아니면 그 상토 비율이 적은 그런 흙으로 심으셔야지만이 웃자라지 않아요. 막 크지 않아요. 지멋대로. 그리고 가능하면 해가 좀 많아야 되고요. 그렇지. 그러니까 뭐 그것만 저기 지켜주시면 막 크지 않고 막 안 크고 안 마카스 되고 그냥 예쁘게 보실 수 있어요. 잘 죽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지금 슈퍼 미니마 소개드렸고요. 다음은 우리가 엘사를 가겠습니다.
라고요.
저희 이렇게 엘사 보시면요, 최소한 5도 이상은 가고요. 자연군생이고요. 지금 얘가 보시면 5cm 포트 아까 똑같잖아. 5cm 포트인데 얘가 포트를 안 갈아줘서 이래요.
그렇죠.
이제 여러분들은 받으시면 이대로 키우실 게 아니라 분갈이를 해서 키우실 거잖아요. 그러면 자구도 뿡뿡 나오고 더 얘가 풍성한 아이로 여러분들 키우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엘사도 5,000원 판매합니다. 엘사 5,000원. <laughs> 그리고요, <laughs> 이거 마리나 철화예요. 마리나 철화. 이 마리나 철화가 엄청 아주 트실해요. 그래서
철화는 부지런한 분만 키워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그닥 그거하고 조금 좀 덜 부지런해도 돼. 그래도 부지런해야 돼.
아, 그래요.
이 하엽 때문에. 아우, 우리 아들 말 한마디 하면. 그래서 거의가 얘는 지금 쌩얼이 없긴 한데 거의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쌩얼이 있어요. 너 쌩얼 어디 갔니? 쌩얼이, 자기 얼굴.
쌩얼이 뭐예요?
얼굴이 변이가 와서 이제 철화가 된 거거든. 요렇게 얼굴이 이렇게 쌩얼이 하나 있는 게 거의 있는데 없는 것도 가끔 하나씩 있네요.
요 마리나 천화는 여러분께 12,000원에 판매할게요. 오, 이렇게 큰 것도 있어요. 베이베 꼬인 거. 제가 철화를 이렇게 철화를 키워보니까 철화는 더디게 키우면서 상토 많이 넣지 않고 더디게 키우시는 게 철화한테 무리가 안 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우 내가 얘가 지금 성장시기니까 막 키워야 되겠다 이러면 이제 그때부터 문제가 되는 거예요. 막 크면서 얘가 물러버려요. 물러서 확 무너져 버리고 병균에도 취약해 하게 되고. 근데 제가 그 매장에서
목질화를 시키면서 굳히나요?
그렇죠, 그렇죠. 어우, 그 제가 저기 매장에서 아주 작은 화분에 앙증맞게 킨 애들은 문제가 안 생겨요. 근데 그 조금 욕심내서 아 내가 분갈이하기 힘드니까 한번 크게 큰 화분에도 놓고 몇 년 있다 분갈이하자 이런 애들은 문제가 되더라고요. 물론 그렇지 않고 병이 올 때도 있어요. 근데 확률적으로 화분을 작게 쓰셔갖고 따글따글하게 하시는 게 무리가 안 간다는 거예요. 애들한테. 그러면 뭐냐? 잘 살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이거 아세요? 버클리라는 애거든요. 근데 이 버클리가 꽃이 피면 향이 엄청 좋아요. 여기서 다 꽃망울을 맺거든요. 지금 여기 보시면 꽃이 폈다 진 애가, 그러니까 여기가 꽃 폈던 자국이다. 여기 꽃 폈던 자국이에요. 이게 조금 있으면 봄 되면 여러분들 베란다가 따뜻하기 때문에 이제 뭐 한 4월달 대 필 거 2월달에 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꽃 향기가 너무너무 향기로워. 그러니까 그 다육식물 중에서 향기 나는 애들이, 좋은 향기 나는 애들이 몇 가지 있거든요. 그중 한 가지가 이 버클리예요. 이름은 버클리고요. 그리고 이 아이도 해가 그렇게 많지 않아도 까다롭지 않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얘는 달궈지고 색이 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요 상태대로 크면서 1년에 한 번씩 뻥 하고 터져요. 분화구에서 뭐 폭발하듯이 여기서 탁 터져가지고 꽃이 확 피거든요. 그때 그 향기가 아주 기가 막힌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화춘 또 여기 향이 좋죠. 이 아이도 향이 좋아요. 버클리. 그래서 막상 이제 버클리가 꽃이 필 때쯤에는 구매가 어려워요. 없어요. 그러니까 미리 하나씩 준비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버클리도 저희 5,000원에 판매를 해요. 그러면 이제 또 5,000원에 판매할 거 하나 더 할까? 창으로? 아, 요거 루비아나. 많지 않네. 근데 루비아나가. 요거 루비아나 창인데요. 이 아이도 5,000원이요. 그냥 장소 부족하고 그러신 분들 앙증맞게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요, 저기 여러분들 저기 전에 트럼소가 없어서 못 구매하셨던 분들, 트럼소 매진이요 매진이요 품절이요 품절이요 했었거든요. 요번에 다시 들어왔어요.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아주 작은 화분이라 장소가 좀 협소하다, 분이 조그만 게 남아있다 하시는 분들 하나씩. 이 아이도 뭐 그렇게 까다롭지 않아요. 예, 요 트럼소는 6,000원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지난번에 제가 그 살구미임금 하면서 아, 이 아이는 부러져도 상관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구매하세요 했는데 구매 요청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그래도 가능하면은 이제 안 부러지게 하려고, 딴 것도 다 물론 그렇지만 소음으로 해서 뽁뽁이로 해서 했더니 뭐 안 부러졌다고. 그래서 그 포장 방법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근데 단지 하나 흠은 소음 띄기가 여러분들이 귀찮지. 그리고 저같이 눈이 아리아리한 사람들은 또 보이지도 않아요. 그래서 그렇지, 그러니까 아, 난 이거 뭐 잎장 하나 부러져도 괜찮아 하시는 분들만 구매하세요. 이것도 요거 맥도가리는 원래 가격은 싸요. 근데 얘는 환엽이기 때문에 가격이 안 싸요. 10,000원짜리예요. 이게 환엽 맥도가리. 환엽 맥도가리는 이제 그냥 일반 맥도가리가 번식률이 굉장히 강해요. 그리고 이 환엽 맥도가리도 번식률은 강한 대신에 얼굴이 환엽이다 보니까 인물이 좋아요. 다육식물은 그렇잖아요. 인물 좋으면 가격이 비싸다. 그래서 이거 포트당 10,000원씩 판매를 할 거고요. 예, 지금 보시면 이제 제가 이 물건을 가져올 때 이런 포트도 있고 5cm 포트도 있어요. 근데 가격은 똑같아요. 가격은 똑같은데 아마 5cm 포트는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기다. <clears throat> 여기 5cm 포트거든요. 가격은 똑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이제 먼저 구매하시는 분들은 얘를 보내드리고 그 다음부터는 이걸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큰 데다 심으시면 얼굴 넙대대하게 크게 크니까 포트가 작다고 해서 가격이 싼 건 아니라는 거 좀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컨닝 하시는겨?
컨닝하는 거야. <laughs> 그러면 우리 뭐 할까? 파티 무지금 해야지. 지금 파티 무지금이야. 보시면 뭐가 무지금이야? 얘가 금에서 다 나온 아이들이에요. 그렇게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여기 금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금기가 나온, 그러니까 무지에서 나온 애들이 다 금으로 바뀌면서 또 이제 장점이 뭐냐면, 그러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금이 더 많이 발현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환엽 파티 무지금은 15,000원씩 판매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 저기 에일린한테 갈까? 에일린? 네, 가자. 아, 우리 저기 그러실 거야. 아우, 저 집은 왜 이렇게 판매 영상에 정신이 없어 그럴 거야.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제가 확인을 해야 되겠고. 여기 보시면 요거 에뜨리얼이, 아, 이거는 저기예요. 에일리 포트당 6,000원씩이거든요. 예, 여기 이제 볼구스름하게 물이 들어요. 여기가 저희 매장 중에서 좀 해가 부족한 곳이에요. 그래서 보는데 여러분들 댁에 가면, 그리고 얘가 우리 집에 와서 봄에 와갖고 여름도 다 난 아이예요. 그러니까 아주 건강한 아이니까 농장에서 바로 온 아이와의 차이점이 있죠. 그러니까 요거는 포트당 6,000원씩 판매합니다. 그리고요, 여러분들 왜 집에 아우 나 좀 푸르른 게 있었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두 가지 또 준비한 게 있어요. 가자.
아, 요거 로지립스 이렇게 보시면요, 제가 건달토에다가 뿌리를 내려서 이렇게 따글따글해졌어요. 여러분한테 갈 때는 요거 이렇게 다 이렇게 해서 뽑아서 갈 건데요. 요 로지립스를 아 진짜 이거 7,000원씩 판매해야 되는 건데 요것도 제가 6,000원만 받고 판매를 할게요. 지금 저는 여기서 그냥 키우질 않고 달궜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져가시면 새롭게 이제 영양을 줘서 흙을 주시면 얘가 많이 클 수 있는 지금 그런 물건이에요. 물건이라니까 좀 거시기 하지만 어쨌든 그런 아이입니다. 로지립스 6,000원 판매합니다. 요게 염자금이에요. 집에 왜 그런 말들 있으셔. 염자금 갖다 놓으면, 아니 염자를 놓으면 뭐 집에 좋대요. 근데 그거보다도 이 아이가 더 이제 발그스름하게, 제가 지금 이렇게 빨그스름하게 물든 아이도 있는데 혹시 이제 그거 안 가고 얘 가면 실망하실까봐 일단 요걸 보여드리고, 얘도 다 이렇게 빨개져요. 그 얘 염자, 그 말은 꽃피는 염자금 그래요. 그래서 요것도, 이거는 굉장히 큰 화분이에요. 제 손하고 이렇게 비교해보면 제가 손이 좀 작긴 하지만 이렇게 커요. 요거 포트당 한 나무고요. 뿌리가 하나고요. 얘는 12,000원에 판매를 합니다. 그 제가 또 한 가지 하고 싶었던 게 은행목이 있어요. 근데 우리 아들이요, 저기 한 군데도 안 모아놓고 엄마 왔다 갔다 해서 고객님들 불편하실 거래. 그래서 은행목은 다음에 할게요. 그리고 다음에는요, 이렇게 한 군데다 모아놓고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그렇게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2 네네네네네.
발전하는 다마마가 돼주세요.
아, 노력하고 발전하고 그런 다마마가 되겠습니다. 정신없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